저는 핑크.
손은
지루지루지루지루지루.
자, 가요, 가요.
핑크색만은 피해가라.
눈이 손에 있어요, 손에.
오, 우와.
갑니다.
오!
공개해주세요.
야!
아, 윷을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내가 봤을 땐
오, 비.
네.
어디 이렇게 내놓으라 하는 노름꾼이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착착 붙어.
여기서 드라이버는 뭐예요?
뭐?
뭐?
드라이버 없어요.
백도를 하시면 원하는 클럽을 치실 수
네.
아, 백도.
있어. 백도.
어.
백도는 원하는 거 똑똑하시네.
자, 백도! 백도, 백도, 백도.
백도.
이제 잠 깨셨어.
대국, 대국민 사기극을.
빛난다.
네.
백도일 경우에는 원하는 클럽.
자, 대국민 사기극을.
어! 나가리! 나, <laughs> 나가리!
밑장 빼기.
이거 나가리 아니에요?
야, 야, 대박.
아, 타짜셨네.
밑장 빼기 딱 하시네.
과연!
야!
어, 아!
네.
비슷했는데.
칠 번.
칠 번 아이언 되겠습니다.
아.
아, 아쉽네요.
팝 파이브 칠 번.
네, 작전 실패.
<laughs> 표정이 또 안 좋아지셨어요.
네, 작전 실패.
잠깐만요. 제가 아까 초반에 받은 공이 있는데 그거를 쓰면
그렇죠.
어, 가능합니다.
되잖아요. 그게 주황공이거든요. 윷을 한번 더 돌릴 수 있거든요.
또 이거 던져?
유술 <laughs> 그거 보여, 아니 주, 보여주셔야죠.
아, 그걸 굳이 여기서요?
네, 그거 여기서.
그거 도전자님 적용을
아, 칠 번 아이언 진짜 치기 싫으신가 보다.
그 이쪽에 적용을 시킬 수도 있어요.
네.
근데도 그냥
일단 지금 쓰겠습니다.
야, 이게 무슨 작전이죠?
야, 진짜 이거
뚝심 있는
네.
저 처음 보는 이런 작전.
기관차 같은
아니,
아,
사나이네요. 예.
억지로 윷을 두 번 연속으로 <laughs> 던지려는 작전은.
이런 이런 아, 진짜.
약간 진짜 자기만의 세계가
참 독특한 캐릭터네요.
네.
독특한 캐릭터.
강하신 걸로.
아, 이번 도전자는 제 친구이지만 참 독특합니다.
와.
예.
<laughs> 되게 제삼자처럼 이렇게 물러나서 말씀하시고 있어요.
예.
이런 모습을 자주 보셨나요?
알빼기.
평소에.
아, 진짜 오늘 처음 보는
자, 갑니다.
새로운 모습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발견. 네.
독에 걸리면
하나, 둘, 셋.
야! 과연 샌드!
또! 또! 작전 실패!
실패!
아, 샌드입니다.
돈은 뭐예요?
샌드입니다.
샌드.
보셨죠? 잠시
와.
어, 진지해, 진지해요.
점점점.
야, 너무 신선한 접근 아주 재밌었습니다.
자, 예상을 해주시죠. 지금 남은 거리가
아.
지금 남은 거리는
총
네.
사백십육
아, 사백십육
사백십육 미터고요.
미터고요.
미터. <laughs> 네.
네.
예, 샌드는 백 나가면 많이 나가는 거죠.
아, 백 예상합니다. 그래도.
백삼십까지 보내보겠습니다.
Top ball 쳐주셔야죠, top ball.
Top ball, 괜찮.
네, 또 치려면 또 치죠.
그죠? 하늘 향해 갑니다.
어, 너무 잘 들어갔어.
아, 와.
오, 야, 야, 진짜 백 가나요? 백 가나요?
백삼십!
백, 백 넘었어.
백삼십!
오.
야, 백십.
아,
대단한 작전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켜보셨죠? 일부러 두 번의 윷을 던져서 샌드로 백삼십 미터를 날리기 위한 작전.
네.
아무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칠 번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
굳이 칠 번 안 치고 난 샌드를 하고 싶다.
이런
<laughs> 새로운 해석이었습니다. 윷놀이의 새로운 해석.
아니, 백도를 잡아서 드라이브를 잡으려고
<laughs> 그 적은 확률을 노리셨는데, 아.
아, 그럴 수 있어요.
밑장빼기 들켜가지고.
<laughs>
대단합니다. 이런 도전 좋습니다. 갑니다.
샷! 오!
어.
가나요?
하지만
가나요?
다 슬라이스다.
가나요?
네, 우선 페어웨이는 지켰습니다.
음, good.
아, 그래도 가운데로 이제 들어오네요.
다음 우리 도전자분.
아, 근데 파파이브라.
자, 클럽 뭐 들까요?
뭐라요, 뭐라요.
파파이브라서 샌드 티셔츠 하셨어도 뭐 크게 그렇게 지장은 없으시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음.
지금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입니다. 일부러 유술 두 번. 네.
백도를 하기 위해서 오로지.
백도라기 위해서.
<laughs> 오로지.
<laughs>
자, 남자는 도 아니면 뭐죠?
어, 네.
역시.
남자는 백도 아니면 뭐.
얌전한 두 발.
와.
어,
오,
오!
소리는 삼백 미터인데, 네, 벙커를 향해, 예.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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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소리만 좋았습니다.
페어웨이네요. 나이스.
다음.
너무
달려주세요. <laughs>
샷! 오, 좋다.
자, good.
아,
그래, 내가 원래 들어온대 말이죠. <laughs>
들어왔네요. 들어왔어.
자, 여기서 다음, 오, 네, 핸디캡 올라왔는데요.
야, 거리 많이 나가시네요. 아, 멀리건, 멀리건.
와, 멀리 가.
멀리건 적용합니다. 네, 뒤늦게 멀리건이 나와요.
아까 나왔어야 됐는데.
네.
아, 참.
자, 그래도 어, 중요한 무기니까 이 홀에 쓰셔도 되고 다음
치고 난 다음에 다시 멀리건 쓸 수 있는 거죠?
남은 홀들.
남은 아무 때나 상관없이.
킵해놓으셔도 돼요.
네, 킵해 두시면 까먹으니까 <laughs> 언제든지.
<laughs> 빨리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예, 유통기한이 짧아서.
네네. 오로지 백도를 노리는. <laughs>
자, 윷돌이, 윷돌이.
갑니다.
아!
어,
아,
어.
Nice in!
모래를
그 다음 게 뭐 또 나왔어요.
인.
또 나왔네.
좋아하시네, 모래.
어, 나왔습니다.
모래 좀, 어, 좋아.
핸디캡 올라왔는데요.
잠깐만요.
<laughs> 왜 잠깐 저희 외쳐야 돼요.
여기서 멀리건을 하면
네.
이게
이걸로 치셔야죠.
다시 치는
도전자님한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걸로 치셔야 돼요.
네, 다시 치는 거죠.
네.
다시 치는 거죠.
근데 이게 도전자님께 해당돼요. 그러면 또 이제 백도를 노릴 수 있는 찬스가 오는 거죠.
네. 이야!
결국은 윷놀이.
어!
결국은 윷놀이.
야! 어!
백도!
야!
백도!
윷놀이 오빠도!
네.
네.
이거죠?
그 멀리건 안 쓰고 그냥 가는 게 멀리건을 킵해두는 게
그렇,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예상치 못하게 멀리건 사용하시면서 윷놀이까지 하시려는 거죠.
여기는 백도는 아니니까.
근데, 근데 지금
그러면 제가 하면 될까요?
아, 내가 아니구나 그러면.
네.
네네네.
차례 좀 보고 좀 하세요.
자, 우리 김혜원 프로 핸디캡 볼 적용으로 윷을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출 던져야지.
지금 땀 닦고 계세요? <laughs>
아니, 혼이 빠지는 방송이네.
네, 그렇죠. 혼이 아주 싹 나간답니다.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재밌어요.
네, 우리
제가 아, 도박에 소질이 없어가지고.
오로지
도 벽엔 소질이 있고.
도벽에, 도벽에는.
도벽에는 소질이 있고. <laughs>
도벽과 네, 알코올의 소질이 있는.